드론 강좌 이를 찍겠습니다.
네, 드론 이! 네, 일단 보통 하는 사람 하는 거고요. 그 전에 말했듯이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근데 그 전에 이번 오늘은 이걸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 드론이 있어요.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재미가 없었어요. 지금 나중에 한참 많이 하면 재미가 없었어요. 그래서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회전, 회전, 회전. 그건데요. 이걸 일단 이거 올립니다. 단순히 이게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 가면 그렇게 돈다 생각하는데 그건 절대 아니에요. 네, 단순히 이걸 돌려가면 생각하시는데 이거 돌리면 그냥 왼쪽 돌리면 그냥 이쪽 가고 어쨌든 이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는 이것입니다. 이거 올릴 때 쓰는 거 그것만 쓰는 줄 아는데 이것을 왼쪽으로 돌리잖아요. 그럼 이 정도 나는 높이에서 그만큼 빠른 속도가 회전하면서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돌고, 만약 이거 끝까지 올리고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하면 그만큼 이게 세지면서 돌아가겠죠. 돌아가는 거 하지만 똑같습니다. 이게 더 빨리 지는 밖에 속도 아닌 거고. 그걸 하는, 네, 그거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키고. 네, 한번 했네요. 올리고, 방향 조절하고, 방향 조절. 아, 잠깐만요. 오, 깜짝아. 날아요, 날아요. 보시. 으아. 아, 아, 맞다. 아, 이거다. 네, 잠깐만요. 일단, 이걸 모르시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를 올려요. 아, 이걸 그냥 올려요. 올려. 올리면 점점 이거 올릴수록 이게 점점 앞으로 가요. 이거 뒤로 올리, 내릴수록 이건 또 뒤로 더 말하자면 뒤로 하면 내리면 이것이 이렇게 가요. 근데 그것도 기술일 수도 있어요. 잘하면. 말했듯이 이것도 왼쪽으로 돌리면 일로 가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일로 가고, 일단 그런 거죠. 그 다음 있어요. 다시 아니고요. 이전에 말했듯이 이거를 돌리면, 으아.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아직, 잠깐만. 네, 지금 이거는 지금 방향을 지금 완전 준비 상황 완전 촬영이고요. 다시 올리겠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있어요. 자, 날리고요. 왼쪽으로, 아이고, 배터리가 없다. 이렇게 날린 상황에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고. 네. 뭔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멋지긴 해요, 이게. 아이고. 네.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데 실제로는 실제로 멀리서 돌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일단 이 정도밖에 못 나는 겁니다.
이 편 끝!
끝!